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정말 추천해 드리고 싶은 매물이 있어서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근데 그에 앞서 지금 소액 투자의 어떤 그 시장의 흐름, 변화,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좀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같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보시게 되면 말로만 신통기획이고 입주까지는 십 년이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백이십사 곳 중에 실제 진행은 열일곱 곳. 여러분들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통기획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신속하고 통합적으로 한다. 그래서 굉장히 빠른 인허가 절차를 통해서 어, 재건축의 속도를 획기적으로 단축시켰다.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그런데 실제로 입주까지는 십 년이 걸리고요. 백이십사 곳 중에 실제 진행된 곳은 십 퍼센트 남짓밖에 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행정 압박의 기부 체납 등, 그러니까 이게 신, 신속통합을 하게 되면은 give and take죠. 그냥 주기만 한 건 없습니다. 신속통합을 해주게 되면 거기에 따른 공공기여, 뭐 소위 말하는 기부 체납, 우리 땅을 뺏기거나 아니면 어떤 설치, 공공에 기여할 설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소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도와 비용을 좀 맞바꾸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과도하게 되면 취소 사례도 잇따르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도입 후 사 년이 흘렀는데 백이십사 개 지역 중에서 아직까지 눈에 띄는 성과가 나온 곳이 없는 그런 상태고, 이십칠 년까지 십만 가구 공급하겠다고 했지만 뭐 사실상 어렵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리고 현재 정비계획이 지정된 곳이 열일곱 곳에 불과한 겁니다. 백이십사 어, 곳 중에 정비 계획이 지정된 곳이, 그러니까 아주 초기 단계인데 그것조차 열일곱 곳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환상을 갖고 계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재개발 재건축 오래 걸리는 건 여러분들 충분히 알고 계시죠. 보통 평균적으로 한 십오 년 걸리는데 그것도 좀 더 단축되지 않느냐라고 홍보를 했습니다만 사실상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걸 여러분이 좀 인지하고 가시는 게 좀 속이 편할 겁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기사에 따르면 보통 한 십사 년 한 반 이상 걸리는 정비사업이라는 것이 신통기획으로 지정기간이 당겨져도 한 십 년에서 십오 년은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강북구 수유동 백칠십 번지 일대와 남가좌동 삼삼칠 다시 팔 일대 이런 곳들은 신통기획에서 취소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어, 여의도 같은 데도 신통기획을 하는 경우도 많고 뭐 압구정도 있고 몇 군데 있는데 심지어 그런 곳조차 신통을 안 하겠다 하겠다 말이 많아서 주민 간에 막 이렇게 뭐 불협화음이 생기는 그런 내용도 있었죠. 그래서 조금 전에 나왔었던 부분도 수유동과 남가좌동 신통 재개발 첫 취소 사례가 나왔습니다. 이게 십일월 오일 기사니까 얼마 되지 않았고, 이 수유동 일대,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보면 남가좌동 일대, 예, 요런 쪽, 요런 쪽도 사실상 여러 가지 이유로 신통이 안 됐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반대를 할까? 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개인별 사정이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가장 중요한 키팩터는 경제성이죠. 사업성이 있느냐 없느냐. 예를 들어 여러분한테 나중에 아파트를 줄 테니까 어, 분담금 오억 내세요 하게 되면 여러분 하겠습니까?
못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나중에 새 아파트를 드리는데 분담금이 없어요. 그럼 하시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동의에 따, 동의를 따지는 것은 사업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면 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 여러분은 투자를 할 때 어떤 실수를 하시게 되냐면, 여기가 사업성이 있는 지역인지 사업성이 있는 용적률을 갖고 있는 땅인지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동의서를 걷고 있나요? 저기 플랜카드가 붙어 있네요. 우와, 저기 추진위원회 사무실이 있네요. 요걸 갖고 판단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아, 우리가 열심히 추진해야지 하게 되면 그냥 쭈루룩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모아타운이나 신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정받는 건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주민들이 오케이 손들게 되면은 별다른 게 없으면 지정은 해줘요. 근데 그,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지정받고 나서 도정법상으로 추진 설립하고 조합 설립하고 그 과정을 또 거쳐야 되잖아요. 그 과정 속에서 동의율을 팔십 퍼센트 걷어야 되는 건데, 아까처럼 분담금을 오억 내지 분담금을 오, 육억씩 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게 감당 가능하시겠냐고요. 대다수 이런 소액 투자, 빌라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파트를 살 어떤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한 일, 이억 정도, 뭐 이, 삼억 정도 투자로 나중에 향후에 아파트를 받을 그런 목적으로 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뭐 한 칠, 팔억씩 입고하게 되면은 그런 쪽 투자보다는 아파트를 직접 매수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면 우리가 작은 금액으로 뭔가를 좀 크게 불리려고 하는 투자인데 나중에 가서 저, 그 정도 더 낸다고 하게 되면은 그게 무슨 소액 투자입니까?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직 플랜카드가 붙어있고 동의서를 몇 프로 걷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지역이 정말 경제성이 있는가, 이 사업 구역이 진짜로 개발이 될 것인가, 이 사업이 나중에 용적률 얼마를 받아서 어떤, 어, 수익을 창출할 것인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어떤 사업성 분석을 많이 해드리지 않습니까? 아주 디테일하지는 않더라도 아주 가볍게라도 어떤 수학적 공식을 대입해서 이게 나중에 잘 이행이 될지 안 될지를 좀 판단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다 된다니까 저게 좋아진대요 하니까 사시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예전과 다르게 여러분 투자를 진짜 신중히 하셔야 되는 것이, 어, 예전에는 뭘 사더라도요, 더 오르냐 덜 오르냐 차이였지 안 오르는 게 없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르는 것과 안 오르는 것이 나뉘어집니다. 혹은 떨어지는 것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지 선정, 지역 선정, 그 다음에 경제성 분석을 확실하게 하시고 내 소중한 자금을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냥 좋아질 거예요 라는 희망을 갖고 말하는 브리핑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객관적 지표도 하나도 없는 데다가 그냥 동의서 막 걷고 있어요 라고 해갖고 투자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제가 너무 안타까워요. 그죠? 자, 또 한 가지 기사를 보여드릴게요. 자, 황강변 염창 오송 삼천리 재건축 속도 이렇게 되죠. 어, 여기 아파트들이 크지가 않아요. 삼백삼십구, 백팔십육, 칠십칠 여기 세 개가 통합으로 진행을 하는데 육백여 세대밖에 안 됩니다. 근데 얘네가 보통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 초반대예요. 이백칠 퍼센트, 이백구 퍼센트 막 이런 식이거든요. 그럼 보통은 요 정도 이백십 퍼센트 내외 용적률이면요, 재건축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분담금이 엄청 많이 나오게 되겠죠. 그죠? 조례상 용적률이 이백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일반 삼 종 주거지라 할 때 여기서 뭐 늘어날 때 이것저것 이것저것 떼고 나서는 수익이 안 남습니다. 지금 공사비가 그렇게 올라간 거를 감안하게 되면 일반 분양이 거의 안 나오는 수준에서는 절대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과감하게 하고 있느냐? 얘네들은 준공업지에 있습니다. 준공업지. 준공업지는 어떤 건데요? 준공업지는 용적률이 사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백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로 가느냐, 이백십 퍼센트에서 이백오십으로 가느냐는 확연한 차이가 나는 거죠. 만약에 여기가 상업지다. 그럼 어땠을까요? 상업지면 더 난리 났죠? 예, 지금 이백 퍼센트 용적률에서 팔백 퍼센트로 가니까 이거는 뭐 그냥 거의 다 무상으로 받고 돈을 오히려 돌려받겠지. 그죠? 이만큼 향후 용적률을 몇 퍼센트 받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준공업지가 작년, 준공업지가 올해 유월 달에 기해서 사백 퍼센트로 조례, 서울시 조례가 변경이 됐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주거지역보다 훨씬 더 높겠죠? 자, 그런데 조금 전에 우리가 봐-, 봤었던 삼천리 아파트나 우성 아파트 요쪽이에요. 요거를 편집도를 눌러보게 되면 요런 식으로 나온다고요. 이 파란색이 공업, 준공업 지역이고 이 노란색이 어, 주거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녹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녹지고, 그 다음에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상업지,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어, 상업지의 비율은 서울시 전체의 사 퍼센트, 준공업지는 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희소성을 갖고 있는 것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사백 퍼센트 용적률이니까 당연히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 다 괜찮겠네요? 괜찮지만 지금 현재 용적률이 대부분 다 높습니다. 이런 아파트들 다 삼백 퍼센트가 넘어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용적률과 나중에 받을 용적률의 차익이 큰 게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장 좋은 사업지는 뭐예요? 준공업지 중에서 현재 용적률이 낮은 거, 그런 걸 매수하시게 되면 사업성이 무조건 보장이 되는 거죠. 그죠? 분담금이 확연하게 줄고 당연히 지금 어떤 움직임이 없더라도 맘만 먹으면 일사천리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동네가 안 좋고 사업성도 안 좋은 데는 아무리 동의율 팔십 퍼센트 걷고 해봤자 중간에 가다가 무너진다니까요? 안 돼요. 분담금 내라는 소리 딱 보자마자 나 아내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지금 움직임이 있냐 바람이 부냐가 아니에요. 그게 사업성이 있냐를 보셔야지 된다는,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대부분 이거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도 용적률 상향해 주잖아요. 노후 계획도시 특별법입니다. 심지어 특별법을 새로 적용해서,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보니까 야, 이거 도정법 다 죽이는 법인가? 어떻게 이런 혜택을 많이 주지? 했던 게 이 특별법인데, 그것들도 삼백에서 삼백오십 퍼센트가 전부입니다. 용적률이. 그것도 공공기여를 한다는 전제하에서. 근데 준공업지역은 아무것도 없이 사백 퍼센트를 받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물-, 말씀드리는 영등포 지역의 물건은 일억대 초중반 정도에 투자할 수 있고요. 사백 퍼센트 용적률 확보에다가 심지어 팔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용적률을 받을 수 있는, 용적률을 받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별도로 저희 연구소로 연락 주시게 되면 개별 상담을 해드릴 건데, 한 가지 당부 말씀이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내가 일억 한 초중반의 자금이 있다 그러면은 이 자금으로 지금 내가 살 수 있는 부동산이 뭔가를 먼저 확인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내가 이 정도 자금으로 어떤 물건을 정도를 살 수 있을까 라를 판단해 보시라는 거예요. 지금 일억 초중반의 자금으로는요, 어, 웬만한 지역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예. 당연히 중심부는 못 사고 외곽 쪽, 서울의 외곽 쪽에서 움직이는 건 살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용적률이 뻔하고 지역이 외곽인데, 예? 금액에 맞춰 그걸 산다고 했을 때 그게 잘 진행이 정비구역으로서 진행이 되겠냐고요. 지금 움직임과 별도로 중간에 막히는 겁니다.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죠? 예, 사업성이 안 나와, 입지도 안 좋아, 지금의 동의율이 팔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진행하다가 안 될 가능성이 십중 팔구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업성 좋고 입지가 좋은 곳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런데 비싸다. 그러나 준공업지는 지금 아직도 이런 틈새 시장으로서 일억대 초중반으로 물건을 확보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왜냐하면 준공업지가 이제 용적률 상향된 지가 몇 달 되지 않았는데 이 점점 이런 정보값이 높아지게 되면서 땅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억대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물건이 감히 말씀드리는데 가장 좋다라고 제가 강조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 일반 주거지역에 쓰면 절대 못했습니다. 절대 사업 안 됐어요. 그냥 리모를 가야 되나 이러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준공업지기 때문에 여유 있게 가고요. 육백 가구가 원래대로 하게 되면 한 칠백, 한 이삼십 가구밖에 안 되는데 천 가구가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거의 삼백 세대 가까운, 이백, 이백오십에서 삼백 세대 가까운 일반 분양이 나옵니다. 추가로 나온 겁니다. 왜? 준공업 지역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러면 그 많은 세대수의 수익이 전부 여기 조합원 몫이 되니까 당연히 분담금이 확연하게 줄 수밖에 없는 구조다. 요까지 제 말이 이해가 되신다면은 연락 주시고요. 단 이 물건이 좋다라는 인식이 되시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일억 초중반에 내가 갖고 있는 자금으로 다른 것을 충분히 알아보시고 연락을 주십시오. 그래야 비교가 됩니다. 그제서야 이게 대박이구나를 여러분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연락 주지 마시고 반드시 다른 것과 다른 거를 충분히 충분히 검토하신 다음에 오십시오. 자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